뭐야? 아, 전판 연노네. 근데 이거 스킨 헷갈릴 수도 있어. 이놈의 팟은 어디 간 걸까? 왜? 아, <laughs> 왜? 최대한 빨리. 오케이. 잠깐만. CC 확인 후 시체 전기다. 창고다. CC가 나 봤을걸? 통신 다운 후 CCTV 켜져 있나 확인 후 내려갔는데 시체야.
연노님, 나 연노 창고 올라오고 식당 올라간 거 CC로 봄.
연노 또 인포예요.
어머.
저도 CC 봤어요.
자작으라 내 탓이지 이거. 아, 정말.
언제나 어디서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. 약할 때나 강할 때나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.
오케이. 어디입니까?
아니, 신고를 왜 하는?
CC 보는 것.
CCTV?
검정님 신고 왜 하세요? 유유.
네.
아니, 벤트킬인데.
죄송해요.
님들아, 이거 인포 지금 전기예요.
랑 핑크가 우측 간 걸? 본 거 같음.
회색 현재 위치.
난 데이터 업로드하는 중이었어. 나 전기 고치고 하부 갔다가 식당으로 갔어.
보낼게요. 이거 괜히 너무, 너무 많이 몰아가면은 내가 많이 죽을 상황이거든. 야, 큰일 났어요. 어차피 이거 안 해도 돼. 어째 데이터 안 돼? 데이터? 데이터 안 돼? 네, 이거 긴급할게. 야, 해야 미안하네. 그러니까 해석하자면 이제 너를 몰아가겠네. 미안하다 얘들아.
심장 떨리거든, 저 상황. 얘들아, 얘들아, 미안하지만, 얘들아, 미안하지만, 6, 5, 4, 3. 얘들아, 반갑다. 지금까지 고마웠다. 하나, 둘, 석삼, 너구리, 오징어, 육개장, 칠면조, 팔다리, 구구단, 10, 11 하고 상구랑 하고자다. <laughs> 얘들아, 어디 갈 거야? 어디 갈 거야? 식당은 안 돼. 창고 닫고 히드가 지금까지 고마웠어. <laughs> 이걸 날 안 몰아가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근데, 아니, 근데, <laughs> 그래서, 아, 미안. 아니, 근데.